평온했던 주말 오후 박씨댁 거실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굳게 닫힌 욕실 문 때문이었습니다. 손자인 준혁은 초조하게 문 앞을 서성였습니다. 할아버지께서 너무 오래 계시는 것 같아요. 정말 배가 아프신 건 맞겠죠? 준혁은 단순한 생리 현상이기를 바랐지만 왠지 모를 불길함이 가슴 한구석을 맴돌았습니다. 옆에 계시던 할머니 김 여사님은 미간을 찌푸린 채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할머니의 표정에는 단순한 걱정을 넘어선 확신에 가까운 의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어제도 그랬어. 1시간 가까이 저기서 나오지 않더니 문을 열고 나올 땐 온몸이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지. 요즘 들어 이 노인네 행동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 분명 뭔가 숨기는 게 있을 거야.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불만과 호기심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 평범하지 않은 상황은 할아버지의 기이한 행동 패턴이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었음을 암시했습니다. 모두가 숨죽인 채 문만 바라보던 그 순간 굳게 닫힌 문틈 사이로 낯설고 기묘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희미하게 흘러나오는 것은 다름 아닌 웅장하면서도 경쾌한 클래식 음악이었습니다. 평소 트로트만 즐겨 듣던 할아버지에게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선곡이었습니다. 클래식 선율 위로 마치 무언가를 열심히 문지르거나 포장지를 뜯는 듯한 부스럭부스럭하는 둔탁한 마찰음이 불규칙하게 반복되었습니다. 가족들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저 문 안에서 대체 어떤 비밀스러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의 의심은 더욱 깊어졌고 준혁의 눈빛에는 순수한 호기심과 알 수 없는 두려움이 교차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문이 열리기만을 기다리는 수동적인 관찰자에서 이 미스터리를 반드시 파헤쳐야 하는 탐정의 입장으로 변모하고 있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집중된 욕실 안, 그곳에서는 바깥의 염려와는 전혀 다른 종류의 지극히 은밀하고 열정적인 의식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박철수옹은 거울 앞에 당당하게 서서 마치 무대 위의 주인공처럼 폼을 잡고 계셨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느껴보는 활력과 낯선 자신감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한 손에는 최근 유행한다는 남성 건강 증진용이라고 쓰인 알 수 없는 모양의 마사지 기구가 쥐어져 있었고, 다른 한 손에는 유튜브 건강 채널의 영상이 재생되고 있는 스마트폰이 들려 있었습니다. 철수옹은 거울 속 자신을 보며 작게 혼잣말을 읊조렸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이 새로운 시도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가족들의 눈을 피해 비밀리에 진행해야 하는 상황에 대한 약간의 흥분이 섞여 있었습니다. 허허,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이걸 남성 건강 스트레칭이라고 한다더구만. 그래, 나이라고 포기할 순 없지. 젊음은 노력하는 자의 것이여. 좋아, 이렇게 돌리고 좀 더 시원하게 흔들어줘야지. 아이고, 시원하다. 시원해. 그는 화면 속 트레이너의 다소 과장된 몸짓을 어설프게 따라하며 기구를 사용했습니다. 그의 이마에는 이미 굵은 땀방울이 맺히기 시작했고 클래식 음악은 이 은밀한 운동의 배경음악이 되어 고조되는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철수옹이 마사지 기구의 강도 조절 버튼을 잘못 눌렀는지 아니면 갑작스러운 기계 오작동이었는지 알 수 없지만 기구는 갑자기 엄청나게 강한 진동 세기로 돌변했습니다. 부웅 하는 굉음과 함께 그의 손목이 거세게 떨리기 시작했고 당황한 철수옹은 기구를 놓치지 않으려 안간힘을 썼습니다. 그의 얼굴은 순식간에 홍당무처럼 붉어졌고 진동의 충격으로 인해 거울 속 모습이 일렁이는 듯한 착시를 일으켰습니다. 밖에서 들려왔던 그 부스럭부스럭 소리는 바로 이 강력한 진동을 온몸으로 받아내며 발생하는 소음이었던 것입니다. 이 예상치 못한 상황은 철수옹의 은밀했던 건강 증진 의식을 순식간에 코믹한 재앙으로 몰고 갔습니다. 강력한 진동 소리가 욕실 문을 뚫고 나오자 바깥에 있던 가족들은 경악했습니다. 할머니 김 여사님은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영감탱이, 문 안 열어. 안에서 뭐라는 거야 대체. 큰일 난 거 아니야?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함께 자신의 의심이 곧 확신으로 바뀔 것 같다는 불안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손자 준혁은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문고리를 잡으며 조심스럽게 외쳤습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어디 아프신 거면 말씀하세요. 문 부수고 들어갈게요. 한편 욕실 안의 철수옹은 패닉 상태였습니다. 손에서 놓치지 않으려 안간힘을 쓰던 진동 마사지기는 결국 그의 손을 벗어나 욕조 안으로 굴러 떨어졌고 물이 튀면서 파지직하는 스파크 소리를 냈습니다. 그 소리는 밖에서는 마치 무엇인가 터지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철수옹은 엉망이 된 상황 속에서 가족들의 걱정 어린 목소리가 자신의 비밀스러운 노력을 들킬 위기에 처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급하게 전원을 끄고 땀에 젖은 얼굴을 수건으로 대충 닦아낸 후 최대한 침착한 척하며 문고리를 돌렸습니다. 크흠. 아이고, 시원하게 잘 봤네. 아, 배가 좀 안 좋아서 말이야. 철수옹은 최대한 태연한 척하며 허리를 잡고 문 밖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잔뜩 상기된 얼굴과 땀으로 흠뻑 젖은 머리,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등 뒤에서 새어나오는 알 수 없는 기계적인 냄새와 희미한 클래식 음악 소리는 그의 변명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할머니와 준혁은 그의 모습을 보자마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김 여사님은 철수옹의 젖은 머리와 붉어진 얼굴을 보더니 왠지 모를 서글픔과 함께 목소리를 낮춰 물었습니다. 당신, 설마, 나 몰래 무슨 이상한 운동이라도 하는 거요? 요즘 어디 아픈 데 있는 거 아니지? 할머니의 의심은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철수옹은 순간 당황했지만 이 오해를 기회 삼아 자신의 비밀스러운 행위를 운동이라는 그럴싸한 명목으로 덮어버리기로 결심했습니다. 허허, 운동이지. 그럼 그럼. 나도 이제 건강 좀 챙겨야지. 이 나이에. 하. 할아버지 철수옹은 허둥지둥 화장실 문을 닫고 가족들의 눈치를 보며 거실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할머니는 그날 이후로 할아버지의 건강에 대한 염려를 더욱 깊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가 화장실에 갈 때마다 몸에 좋은 거라도 드셔야지, 영감. 이라며 온갖 건강보조식품을 문 앞에 쌓아두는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준혁은 할아버지가 굳게 닫힌 문 안에서 어떤 고독한 싸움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왠지 모를 연민과 존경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각자 나름대로 할아버지의 은밀한 운동에 대한 다양한 추측을 하며 걱정하는 척했지만 사실 그 상황 자체가 주는 유쾌한 긴장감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사건의 전말을 밝힐 결정적인 계기가 찾아왔습니다. 청소를 하러 욕실에 들어간 할머니가 욕조 구석에서 방수 처리된 채 버려져 있던 진동 마사지 기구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것은 남성 건강 스트레칭 기구라는 명칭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저 강력한 핸디형 마사지기였고 그것의 정체를 파악한 할머니는 그제야 모든 상황을 이해하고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이런, 이 영감탱이가 마사지 기구를 가지고 뭘 그렇게 비밀스럽게 혼자 운동을 한다고 땀을 뻘뻘 흘린 거야. 할머니는 배꼽을 잡고 웃었고 그 웃음소리에 거실에 있던 철수옹과 준혁이 달려왔습니다. 할머니는 손에 들고 있던 마사지 기구를 흔들며 할아버지에게 따져 물었고 철수옹은 머리를 긁적이며 민망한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이, 젊은 사람들이 좋다고 하길래 그냥 몰래 좀 해봤지. 하.